안녕하세요. 벨라의 시와 함께하는 시간입니다. 연인의 바위, 롱펠로우. 결코 죽을 수 없는 사랑이 있다. 어떤 사람들은 부서진 가슴으로 각자 운명을 맞이하고 마치 별들이 뜨고 불타고 지는 것처럼 그 사람들도 떠나가 버렸다. 부드럽고 젊고 찬란하고 짧았던 봄에 떨어진 잎새 속에 세월을 묻은 채 결코 죽을 수 없는 사랑이 있다. 아, 그 사랑은 무덤 너머로 이어진다. 수많은 한심으로 삶이 꺼지고 대지가 준 것을 대지가 다시 거둘 때 그 사랑의 빛은 싸늘한 바람이 불어도 깨닫지 못한 사람들의 집을 비춘다.